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의하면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은 너무나 외식적이고 외형적인 부분에 치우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질문하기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아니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들이 묻는 것은 금식에 대한 영적인 참된 의미를 몰랐기 때문일 겁니다. 만약 그들이 금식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참된 의미를 알고 있었다면 이러한 외식적인 질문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금식의 참된 의미를 되새겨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금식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행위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는 가장 기본적이고 근원적인 욕구라 하면은 아마 먹고 마시는 이러한 생리적인 욕구임에 틀림이 없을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 먹는다라는 것, 이 배고픔은 정말 큰 고통을 수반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장발장이라는 그 소설에도 보면은 그가 도둑질을 하는 것은 배고픔을 참을 수가 없었기 때문일 겁니다. 저도 어렸을 때에 참 배고픔을 많이 느꼈습니다. 아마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에 출생했던 모든 분들은 그런 경험을 대부분 했을 겁니다. 보릿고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겨울이 끝맞이에서 보리가 나는 오월 달까지 그 사이 기간에는 정말 먹을 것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개떡 같은 것을 먹기도 하고 사람이 먹기 힘든 것을 먹으면서 참아냈습니다. 그때의 소원은 아마 쌀밥 그릇 한 그릇을 먹는 것이 그 당시에 아마 소원이 하나였을 겁니다. 그처럼 배고픔은 참 많은 고통을 낳기도 하죠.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을 하신 후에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당할 때에 가장 먼저 받는 시험이 바로 이 돌덩이를 떡덩이가 되게 만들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 후에 극히 굶주리셨기 때문에 그러한 시험을 먼저 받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가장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욕구에 대한 그런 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장 근본적인 이러한 욕구를 스스로 그것을 물리치고 금식을 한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참 대단한 행위이고 소중한 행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외적인 부분만을 생각한다면은 그것은 어쩌면은 하나의 종교적 행위로 치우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식이 갖는 영적인 의미를 반드시 헤아려야 된다라는 거죠. 금식과 함께 반드시 따라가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금식에 이르러서 반드시 회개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거죠.
금식에 앞서서 회개가 없다면은 이러한 금식을 통한 행위가 하나님 앞에 전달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하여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장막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를 하지 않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아니한다면은 우리가 아무리 금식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이러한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전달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우리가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할 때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 의의 세마포를 덧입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외쳤던 말씀이 회개하라였습니다. 우리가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만이 그 금식이 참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회개가 없는 금식은 하나의 종교적 행위일 뿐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겁니다. 아울러 금식에는 반드시 기도가 동반이 되어야 됩니다. 누구나 다 금식을 해보았으면 아실 겁니다. 금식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더구나 금식을 하면서 기도한다라는 것은 굉장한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달려가야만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기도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바처럼 에스더기에 보면은 이제 유다 민족이 하만의 계략에 빠져서 멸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이제 네가 아하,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가서 우리 민족의 구원을 간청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에스더가 얘기합니다. 내가 왕 앞에 나아갔을 때에 왕이 금홀을 내미지 아니하면 나는 죽은 목숨이다. 하지만 내가 왕 앞에 나아가기 전에 모든 민족이 삼 일 동안 금식을 기도하라. 나도 그렇게 한 후에 내가 왕 앞에 나갈 때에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든 민족과 그들이 함께 금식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결국은 유다 모든 민족이 놓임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는 금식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강력한 힘을 부여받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도 하십니다. 혼인식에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는 누구도 금식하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금식 기도를 할 때 기도는 누구에게 드려지는 기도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시죠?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면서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는 우리가 금식기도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이 금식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께 말씀 따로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이제 하늘나라 보좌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금식의 기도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라는 것, 우리는 알아야 할 겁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제 베드로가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교회의 모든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놀랍게 그 옥문이 깨트려지고 베드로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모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세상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려지는 이 금식의 기도를 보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가장 강력한 기도의 힘은 바로 금식 기도에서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해야 할 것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금식의 외형이 있는 게 아니라 금식을 통한 하나님 앞에 영적인 참된 의미를 가지고 나아갈 때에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강력한 간구를 이룰 때에 힘이 이루어진다라는 것. 외형에 외식에 치우치지 말고 우리가 올바른 길로 나아가기를 원한다라는 것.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씀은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했던 말씀과 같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세상에 또 살 때에는 세상의 길을 쫓아가는 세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세상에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성도로서 구별시켜 놓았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길을 쫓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새로운 포도주가 되었다면 새로운 부대로 담겨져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죠. 옛날 세상의 길은 쉽고 평탄하고 온갖 유혹과 만족함이 있는 삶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쫓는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될 길은 그 길이 좁고 협착하며 힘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길로 나아가야만 참된 생명의 길을 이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이제 우리는 분명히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우리가 선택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 길로 놓아주셨다라는, 우리는 그 길을 쫓아가야 돼요. 믿음의 길로 가야 됩니다. 세상은 외형만 봅니다. 금식의 껍데기만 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는 껍데기가 아닌 참된 영적인 의미를 깨닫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세상은 이 세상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이 아닌 하늘나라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이 세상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루하루 하늘나라를 향하여 걸어가서 결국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백성의 은혜가 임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사람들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들이 하는 질문은 너무나 외식적이고 잘못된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과 함께 할 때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금식이 필요치 않지만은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에 우리가 금식의 기도는 무엇보다도 큰 강력한 힘을 발휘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육체적 연약함으로 실제적인 금식을 하기가 어렵지만은 그 속에 있는 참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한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맛보며 힘차게 달려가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